윤석열 정부의 감사원 직원들이 지난해 택시비로만 5억 6천만 원을 쓴 사실이 적발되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더 가관인데, 네, 출퇴근을 하면서 택시를 이용을 하거나 심지어 새벽 시간에 노래방과 술집, 마사지 업소 인근에서 택시를 불러 사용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서 뻔뻔하게 증빙 자료는 또 대충 적어냈다고 합니다. 네, 감사원 직원들이 작년에 사용한 업무용 택시비 내역을 보면 지난 한 해 택시비로만 총 5억 6,700여만 원을 썼다고 하는데요. 네, 택시비 내역을 확인해보니 새벽 3시에 노래방에서, 새벽 1시에는 마사지 업소와 식당, 카페에서 네, 택시를 부르는 저질스러운 모습도 발각이 됐다고 합니다. 네, 또 장소를 국회 인근으로 기재해 조작까지 했는데 실제로는 해당 가게들은 국회와 4에서 5km 떨어진 장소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또 아침 출근의 경우 오전 7시 이전만 지원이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대중교통이 다니는 시간에도 자택에서 택시를 부르고 국회 이동이라고 조작해서 기재한 사실도 드러났다고 합니다. 네, 심지어 골프 연습장이나 필라테스 센터 등에서도 택시 호출 내역이 있지만 실제 내역에는 국회 인근 등으로만 표기돼 어떤 업무 관련성이 있었는지 의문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또 지방 출장이라는 명분으로 택시비를 16만 원씩 사용한 내역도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네, 이 때문에 다른 기관을 감사해야 하는 감사원이 불투명한 회계를 집행하고 있다는 지적이 폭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감사원이란 것들이 이렇게 썩어 빠졌으니 김건희 명품백 수수도 무혐의를 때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이 오늘 대국민 기자회견을 빙자한 대국민 생쇼를 벌이면서 네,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특히 윤 대통령은 짜고 치는 생쇼에서 온갖 궤변과 헛소리를 날리며 경악스러운 몰골을 선보이면서 네, 국민들에게 조롱을 받고 있는데요. 네, 특히 오늘 윤 대통령은 김건희 씨와 관련된 질문에 대통령 부인이 대통령을 도와서 선거도 좀 잘 치르고 국정도 남들한테 욕 안 얻어먹고 원만하게 잘하길 바라는 그런 일들을 국정농단이라고 한다면 그건 국어사전을 다시 정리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며 네, 역대급 헛소리를 날렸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은 저희 집사람도 하여튼 침소봉대는 기본이고 없는 것까지 만들어서 제 처를 많이 악마화시킨 건 있다라며 성난 민심에 기름을 들이부었다고 하는데요. 네, 또 윤 대통령은 김건희 씨의 대외활동 자제와 관련해서는 앞으로 부부싸움을 좀 많이 해야 할 것 같다라는 궤변을 날리며 대외활동이야 제2부속실을 통해서 하면 되고 어떤 부분에서 보면 좀 순진한 부분도 있고 라며 소시오패스 같은 말을 늘어놨다고 합니다. 네, 또 야당이 추진하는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는 사법작용이 아닌 정치선동이라며 아주 눈물겨운 아내 사랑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은 김건희 특검법 수용 문제는 아내에 대한 사랑과 변호 차원의 문제가 절대 아니라며 기본적으로 특검을 하니 마니를 국회가 결정해서 국회가 사실상 특검을 임명하고 방대한 수사팀을 꾸리는 나라는 없다.
명백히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의 삼권 분립체계에 위반되기 때문이라는 헛소리를 날리며 네, 국민들에게 비웃음을 당했는데요. 네, 또 윤 대통령은 명태균 씨와의 통화에 대해서는 도움 준 사람에 매정하게 하기 뭐해서 라며 제 아내가 명태균과 일상적 문자 몇 차례 했다더라 라며 헛소리를 날렸다고 합니다. 네, 또 윤 대통령은 취임식 전날인 2022년 5월 9일 명태균 씨와 통화한 것을 두고는 저한테 서운했을 것 같아서 저도 받았고 고생했다고 한마디 한 것이라며 누구를 공천주라고 얘기해 본 적 없다라며 뻔뻔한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은 공천에 관한 얘기를 한 기억은 없지만 했다면 당에서 이미 정해진 얘기라며 그 시기엔 거의 정해졌을 것이고 다른 선택의 대안도 없었다라고 끝까지 뻔뻔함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네, 이 밖에도 윤 대통령은 기자회견장에서 국회에서 야당 악수 거부, 야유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생각한다. 지지율 올리는 꼼수 쓸 줄 모른다. 체질과 안 맞다. 공천주란 얘기 안 했지만 누구 공천주라 얘기할 수 있다. 외압 아니라 의견이다. 선거운동 때 잠든 사이에 아내가 휴대전화로 대신 문자로 답변했다라는 등 네, 온갖 궤변과 말장난을 늘어놓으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습니다. 네, 진짜 살다 살다 이렇게 뻔뻔한 인간을 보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요. 네, 이딴 걸 대국민 기자회견이랍시고 하고 있으니 네, 아무리 봐도 탄핵 말고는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7일 발표된 전국 지표조사 여론조사에서 19%로 자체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윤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지지율 올리는 꼼수 같은 건 쓸 줄도 모르고 체질에도 안 맞는다라는 헛소리를 날렸는데, 네, 이렇게까지 국민을 개무시하는 대통령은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네, 지난 4일부터 5일까지 실시한 이 조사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긍정평가는 고작 19%, 부정평가는 무려 74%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윤 대통령의 지지율은 지난 1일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도 19%로 최저치를 기록한 바 있는데, 네, 이번 전국지표조사에서도 최저치를 갱신했는데요. 네, 대부분의 여론조사 기관이 보수가 과표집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마 실제로는 10%대를 간당간당하게 유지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특히 재밌는 점은 응답자의 57%가 구체적으로 윤 대통령이 잘하고 있는 점을 묻는 질문에 없음을 택했다고 하는데요. 네, 또 윤 대통령이 가장 잘못하고 있는 점으로는 친인척 및 측근 비리 연루가 29%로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네, 김건희 씨를 둘러싼 각종 비리와 사건들이 윤 대통령 지지도 하락의 가장 큰 원인인 건데요. 네, 윤 대통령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이처럼 바닥을 치고 있는 지지율에 대한 입장을 묻자 야구선수가 전광판 보고 운동하면 되겠냐, 전광판 안 보고 공만 보고 때려야 한다는 이야기를 선거 때부터 계속했다라며 그러한 제 마음에는 달라진 것이 없다라며 네, 정신 나간 막말을 내뱉었는데요. 네, 비유를 해도 어쩜 저렇게 수준 낮은 말만 골라서 하고 있는 건지. 네, 야구 선수들도 전광판은 틈틈이 보면서 야구하는데 네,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아무 말이나 내뱉고 있으니 참 기가 막힌데요.
네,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나라가 아주 쑥대밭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정보기관도 아닌 대통령 경호처가 국민들의 민감한 개인정보까지 파악할 수 있는 신원조사권을 추진하고 나서면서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네, 인적사항부터 인간관계, 사생활까지 파악하는 신원조사는 국정원과 경찰청, 국방부만 할 수 있는데, 네, 정신나간 대통령 경호처가 이 신원조사를 할 수 있도록 법령 개정이 추진돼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네, 정보기관도 아닌 경호처에 이런 권한을 주는 건 맞지 않다는 지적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국정원이 지난달 30일 입법 예고한 보안 업무 규정 개정안을 보면 국정원이 담당하는 개인 신원조사 권한을 대통령 경호처에 일부 위탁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 네, 국정원은 그동안 3급 이상 고위공무원에 대한 신원조사를 담당하면서 군 인사는 국방부에, 4급 이하 공무원에 대해서는 경찰청에 나눠 맡겨왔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하면 경호처는 대상자의 이름과 주소, 가족관계 등 신상뿐 아니라 친교인물, 정당 및 사회단체 가입 이력, 인품 및 소행까지 광범위한 정보 수집이 가능해진다고 하는데요. 네, 이 때문에 정보기관도 아닌 경호처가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평가하는 건 본연의 임무와 관계없는 과도한 권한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앞서 경호처는 2022년에도 대통령 경호에 투입된 군과 경찰의 지원 인력을 직접 지휘, 감독하는 방안을 추진했다가 네, 과도한 권한 확대라는 군과 경찰의 반발로 인해 필요시 관계기관 장과 협의하겠다는 내용으로 한 발 물러선 바가 있는데요. 네, 이찍들이 바라던 세상이 이런 걸까요? 네, 독재 정권에서나 할 법한 짓거리만 골라서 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입니다.